남대문 시장은 서울을 대표하는 시장 중 한 곳인데요. 이곳에는 신앙을 가진 이들이 모여 예배하는 공동체 남대문 선교회가 있습니다.
지난주엔 예배 처소를 이전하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고 합니다. 박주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600여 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남대문시장. 이곳에는 매일 아침을 깨우는 특별한 공동체가 있습니다. 지역 사업을 경영하는 신앙인들이 모인 남대문 선교회입니다. 1986년 작은 다방에서 예배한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점차 찾아오는 시장 상인들이 많아지며 부흥을 거듭했고 장소를 불문하며 기도와 교제에 힘썼습니다. 40여 년 동안 예배를 지켜온 남대문 선교회는 이른 새벽 지친 몸을 이끌고 장사에 나섰던 상인들에겐 영혼의 안식처였습니다.
이 시장이 생활이 열악하기 때문에 이 사업하는 사람이 교회 가서 낮 예배, 저녁 예배 드리기가 참 힘들거든요. 이렇게 메마른 심령, 이렇게 곤고한 심령들이 이곳에 와서 이렇게 회복되는 그런 이제 바람으로 이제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최근 창립 39주년을 맞은 남대문 선교회가 예배당을 이전하며 감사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시장의 중심가로 예배 처소를 옮겨 접근성을 높이고 예배에 참여하고 싶은 누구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올 수 있는 시장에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사람들 누구나 와서 함께 예배하는 그러한 장소가 됐으면, 예배 처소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예배에서 남대문 선교회 나웅 목사는 남대문 선교회가 고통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신앙을 가진 상인들에게 쉼과 회복의 예배 처소였다며 앞으로도 누구나 언제든 기도할 수 있는 곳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특별히 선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들도 참석해 그동안의 기도와 사랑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신 것 때문에, 여러분이 무릎 꿇고 미얀마를 위해서 눈물 흘려주신 것 때문에 저는 미처 기도하지 못한 것도 주께서 응답으로 채워가시는 그 현장 가운데 있습니다. 더욱더욱 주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는 남대문 선교회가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현재 국내외 선교지 7곳을 돕고 있는 남대문 선교회. 앞으로 자체적인 기업 선교사 배출은 물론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저희 선교회가 이 남대문 시장에 있는 기업하는 선교사님들을 많이 좀 배출하여서 선교 활동을 할 수 있다면 또 하나님 나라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선교회가 되도록 앞으로 노력하고 싶습니다.
시장 한가운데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예배를 갈망했던 남대문 선교회. 기도하며 꿈을 꾸는 기업하는 선교사로서의 소망을 이뤄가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박주성입니다.